여러분 안녕하세요. 쨈랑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1년 동안 샤넬 뷰티에서 받은 파우치랑 선물들을 좀 보여드리려고요. 근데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에요. 제가 이제 파우치 같은 거는 구매할 때마다 항상 어느 정도 금액 이상이 되면 주시거든요. 그래서 중복되는 파우치가 좀 많아가지고 좀 중복되는데 안 쓸 것 같은 거는 주변에 많이 나눠줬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제 막 흰 색깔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런 파우치들은 제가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주변에 좀 많이 나눠주고 해가지고 사실 중복된 것들이 더 있는데 여기에는 다 가져오지는 않은 점 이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1년 동안 제가 샤넬 뷰티에서 받은 파우치들 뿐만이 아니라 선물이 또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막 핸드폰 뒤에 고리 이렇게 붙이는 거 아시죠? 붙여가지고 이렇게 핸드폰 세워놓고 볼 때 먹을 때 하는 거 그거 뭐라 하지? 홀더는 아닌데? 그런 것도 설 선물로 받고 했었는데 다 써가지고 네. 일단은 라콜레시옹과 선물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는 워낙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 라콜레시옹은 그냥 별로 설명 없이 지나갈게요. 그리고 이런 거 메이크업 파우치 그냥 이제 이런 거 조그만 것들 네, 그냥 이런 거고, 그다음에 2025년 설 선물로는 이 검은색이랑 베이지색 머리끈을 같이 주셨고요. 그리고 이거는 수건 겸 타올인데 수건 겸 타올 똑같은 말이잖아요. 이렇게 펴서 쓸 수 있는 거. 이거는 샤워하고 쓸 수 있는 건데 블랙 유지 1주년 기프트로 주셨어요. 근데 저 지금 유지하고 있는지 벌써 몇 년째 됐는데 1주년 기프트를 지금 주셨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다른 걸 주시겠죠? 이제 그리고 제가 제일 실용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 이 파우치. 이거는 제가 두 개 받았어요. 두 개. 한 번에 살 때마다 하나씩인데 그 금액을 일정 금액 이상 넘은 거를 계속해서 이거 한 몇 달 전에 한 번 받고 하나 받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는데 이 파우치 같은 건 여기 밑에가 이렇게 열려요. 그래가지고 이거 아마 제 다른 영상에도 잠깐 등장을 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게 밑에 열려가지고 여기 안에 되게 많은 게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기다 이렇게 막 제 용품들을 챙겨 다닙니다. 작업 용품들 이런 거 마우스나 아니면 외장 하드 이런 거 충전기 이런 거 이제 한꺼번에 여기다가 노트북 관련된 용품을 챙겨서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근데 얘도 조금 커서 실용성이 있는 편이에요. 근데 얘는 되게 큰 데에 비해서 좀 이게 너무 두껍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좀 두꺼워서 안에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뭐냐? 제 취미가 여러분 타로 카드 <laughs> 하는 게 제 취미 중에 하나거든요. 사실 이것보다 카드 더 많아요. 저 이런 카드들 진짜 한 15개 있거든요. <laughs> 저는 항상 빠지면은 이렇게 다 끝장을 보고 말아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이런 거.
이런 카드, 타로 카드들 정품 위주로 약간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. 타로 카드는 제 취미고 제가 가끔 친구들 놀러오고 하면은 재미로 가끔 봐주고 해요. 근데 막 되게 신기한 게 애들이 되게 잘 맞는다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저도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원리인지는 저도 잘 모르거든요, 이런 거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았던 선물은 사실 이거. 이거는 블랙 제가 처음 될 때 받았던 기프트예요. 근데 이거 지금은 없어졌대요, 이 기프트가. 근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. 진짜 좋아요, 이게. 이렇게 주머니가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 있어서 지금 여기에 저는 여행 다닐 때는 항상 여기에다가 그 지퍼백으로 용도에 나눠서 뭐 샤워용품이나 아니면 기초 화장품 용도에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기다 다 때려넣고 다니거든요. 이거는 항상 이제 가지고 다니는 것들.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헤라의 파운데이션이 여기 있네요. 헤라 파운데이션. 그리고 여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샤넬 <laughs> CC크림도 있어요. 샤넬 CC크림 여기 있었구나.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. 샤넬 CC크림은 이거 제가 왜 별로 안 좋아하냐면 색깔이 조금 어둡고 좀 끼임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는 이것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이게 주름 부각도 너무 많이 되고 전 개인적으로 이거는 샤넬에서 좀 잘못... 응? <laughs> 아무튼 이거는 좀 빼놓고 이거 나중에 같이 리뷰해야겠다. 이렇게. 이거는 진짜 제 진짜 샤넬에서 받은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아요. 진짜. 근데 이거 이제 안 준다니까 너무 아쉬워. 그리고 이제 이게 2024년 스노우볼이었거든요. 이때도 파우치나 브로치 아니면 스노우볼 중에서 선택이었는데 이거 너무 예쁘죠, 이거. 이날만을 기다렸다는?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 스노우볼 안에 이렇게 하는 그 스노우만 있는 게 아니라 금박에 샤넬 모양도 같이 날아다녀요. 여기 샤넬 모양 보이세요? 금박에 여기 샤넬 모양도 엄청 막 같이 날아다녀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역대 샤넬 스노우볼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, 유튜브를 좀 일찍 시작할 걸 그랬어. 그러면 이런 거 시리즈로 쫙 다 보여주고 좋은데. 그쵸? 앞으로 보여드리면 되니까. 그다음 이거는 제가 너무 실용성 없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좀 그 말을 한 게 좀 창피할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제 진짜 데일리템 파우치. 저는 이거는 다음에 혹시 상품 주실 때 또 받고 싶어요. 똑같은 거. 저 이거 항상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. 이거 뭐냐고, 어디서 샀냐고, 어디서 받았냐고 맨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속에 막 저 이렇게 뭐 채워가지고 다니거든요. 제가 이제 필요한 것들. 이거 근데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여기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제가 살짝 칠칠 맞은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웃긴 거야. 필라테스를 갈 때 제가 항상 물을 챙겨 다니거든요, 보틀로. 이거를 가방에 넣는데 이런 물 있잖아요. 이런 물을 제가 물을 뚜껑을 조금 열어놓고 이렇게 가죽 가방 안에 이렇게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물이 줄줄줄줄줄 새가지고 가방을 다 적셨는데 그래도 다행이었던 게 이 파우치가 그때 그 물을 좀 흡수를 해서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이 부분. 근데 그래서 저 진짜 큰일 났다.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젖었겠다. 막 차키랑 다 있는데 생각했는데 여기가 방수여가지고 살았잖아. 여기 내부에 있는 게 진짜 하나도 물에 안 젖은 거예요. 너무 좋았어. 그냥 이거는 다음에 제가 What's in my bag 해가지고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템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면 좋은 게 다음에 가방을 옮길 때, 그러니까 여자들은 가방을 좀 자주 바꾸잖아요. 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내가 가지고 다니는 것들을 제가 원래는 여러 개를 사서 여러 가방에 분산을 시켜놨었어요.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결국에는 그 가방에 있는 거를 다 안 쓰고 사용 기한이 다 지나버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품을 버리니까 이게 돈 낭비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받고 나서 필요한 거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 여기다 딱 넣어서 가방을 옮길 때 이것만 쏙 쏙 쏙 이제 옮기기 시작했죠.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야. 이거는 진짜 샤넬에서 받은 것 중에 이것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동그래가지고 쓸 데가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거 메쉬 파우치도 이거 얼마 전에 받았던 거. 이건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그다음에 이거 진짜 이것도 여기다 저 지금 이거 얼마 전에 그 제품 사고 받은 건데 여기다가는 이렇게 넣어서 쓰고 있어요. 이제 막 샘플 받은 거나 아니면 이런 립밤들 있잖아요. 이런 막 립밤들이나 이거 샘플 받은 거 막 그런 거 여기다가 다 넣고 쓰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넣어서. 근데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. 샘플 조금 조금씩 돌아다니는 거 진짜 싫었는데 여기다 싹 넣어가지고 하니까 되게 깔끔했고, 여기 보이세요? 흰색 털? 저희 집에 사는 그 두 마리의 고양이 털이에요. 저희 집 고양이들은 털이 너무 많이 빠져서 제가 진짜 청소하는데 흰머리가 나고 있어요. 너무 힘들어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1년 동안 샤넬에서 받은 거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은데 여기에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다음엔 나눔 안 하려고요. <laughs> 다음에 파우치 이런 거 나눔 안 해. <laughs> 그냥 다 해놓고 이거 한 번씩 올려야겠어. 아무튼 여러분, 샤넬에서 화장품 구매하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품력도 굉장히 좋고 그렇지만 이런 부수적인 서비스가 되게 여자의 마음을 훔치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샤넬에 계속 이제 가게 되는 이유도 저는 서비스도 한몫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샤넬의 제품력 좋은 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공감을 하시잖아요. 근데 이런 서비스가 저를 계속 샤넬에 묶어놓고 있는 또 큰 이유 중에 하나다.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이런 파우치 증정 행사가 있을 때만 좀 몰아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이것도 받아놓으면 언젠가는 꼭 쓰고 되게 잘 써요, 또. 그래서 얘도 지금 이 안에도 제가 또 이 안에 어디 갈 때 쓰는 것들이 들어있거든요. 이거 헉슬리 제가 핸드크림 그때 추천드렸잖아요. 헉슬리 핸드크림 이제 이런 식으로 있고, 이거는 디올에서 제 최애 립인데 제가 한번 디올 립도 다음에 특집을 한번 가볼까요, 여러분? 디올도 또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좀 다니는 편이에요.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분류를 해놓고 어디 급하게 출장 가야 되거나 갑자기 서울 집에 올라가야 될 때 이럴 때 저는 허둥지둥 대면서 이것저것 챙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하나 쏙 들고 가요. 그리고 이거 하나 가방에 쏙 넣고. 그러면 시간이 되게 단축이 돼요. 저희는 워낙 또 일 때문에 바쁘고 출장도 되게 많이 다니고 해서 항상 이렇게 조금 되어 있어야 한답니다. 여러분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다음에 또 샤넬에서 받는 선물들 있으면 또 한번 업로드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쨈랑이었습니다.